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삼월의 첫 번째 일요일 부산 교차 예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금요일은 뭐 저배당 몇 개, 그리고 중배당, 중고배당, 이삼십 배 배당이 제법 많이 나와서 배당이 적지 않았습니다. 금요일의 특징적인 부분 역시 일 번, 이 번 게이트 입상률이 높죠. 안쪽 주로가 이제 괜찮다. 안쪽 주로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금요일날 조교 끝나고 그 안쪽에 쌓였던 모래를 좀 가운데 쪽으로 밀어내는 평탄화 작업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 금요일 같은 경우는 특별히 안쪽 주로가 무겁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그런 내용을 에, 제가 이 유튜브는 미리 찍기 때문에 서울경마 라이브에 지금 올려드렸어요. 그때도 아, 오늘은 안쪽 주로가 안 무거운 것 같다, 아, 그런 내용을 말씀드렸고, 이것 좀 아직 잘 모르셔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이 서울경마 이 책이거든요. 서울경마 책인데, 이 서울경마 이게 첫 장을 넘기시면 여기 바코드가 있습니다. 가지고 계시는 핸드폰으로 카, 카메라로 찍으면 보시죠. 이렇게 여기에 딱 맞추면 이 라이브 점 에스레이스 컴이 뜨거든요. 요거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 서울경마 소속 전문가들이 글을 쓰고 있고요. 저는 뭐 어제 같은 경우는 함안봉화산 그거 제가 추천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마지막 촉이라는 게 있어요, 사실 예상가는. 그래서 요런 거 뭐 이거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이용을 해 주십시오. 제가 십 분 전후, 십 분 전후, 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다 매경주 다 하진 않아요. 다 하진 않은데 뭐 인기만 올려봐야 의미가, 의미도 없고 뭐, 뭐 광고하는 예상가도 있는데 저는 뭐 솔직히 그냥 담백하게 씁니다. 광고 안 하고요. 많이 이용을 부탁을 드리면서 일요일 <clears throat> 여섯 개 경주 예상하겠습니다. 일 경주는 일단은 뭐 세 마리가 눈에 띕니다. 음, 오 번마 두바이 원정대가 있고, 여기 칼잡이가 있고, 여기에 십 번마 신의 망치. 음, 다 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은 있습니다. 예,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있는데 칼잡이부터 보겠습니다. 일억짜리 말이 있네요. 일억짜리 말인데 시월달에 주행심사 받았고 이월달에 주행심사 받았는데 다 기본기는 있습니다. 초반 빠르고요. 근데 첫 번째 주행심사 때 직선에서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이 저는 약간 찜찜해요. 거기다가 두바이 원정대 같은 경우는 직전에 십삼 초 삼입니다. 그 금마데프트란 마필하고 시종 싸웠거든요. 이 짝대기 하나, 짝대기 하나가 오 마신이니까 짝대기 세, 세 개면 뒷그룹하고 십오 마신 차이 난 거예요. 두 마리가 신나게 싸운 이후에 마지막에 잡혔죠. 모릅니다. 두바이 원정대가 초반에 선행 찌르고 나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 두바이 원정대는 이때도 그렇고 말이 좀 제멋대로 뜹니다. 제어가 잘 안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뭐 선행 못 나설 수도 있습니다. 선행 못 나설 수도 있고 칠 번이 뭐 선행 나서면 뭐 버틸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오 번 같은 말이 선행 나서고 그러면 얘는 뭐 한 번도 안 뛰어봤기 때문에 이때처럼 또 오버페이스 하면은 뭐 둘 중에 하나 부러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대안이 될 수 있는 마필이 십 번입니다. 십 번. 주행심사 일 분 공일 초대예요. 그런데 김혜선이가 선행 나설 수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약간 왜 그렇게 탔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심한 배로 따라가는 바람에 삼 착인데 초반이 느리지도 않습니다. 느리지도 않아요. 그래서 칠 번은 실전 첫 도전, 오 번은 주행 자체가 좀 불안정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저는 십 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좀 애매해요. 사실 마군이 입상 찬스거든요. 찬스긴 맞는데 어차피 인기 일 위고 추임마라는 측면에서 저는 추임마 축으로 잘 안 놀라고 하거든요. 추임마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직선에서 진로 막힐 수도 있고 모래 맞고 또 말이 안 뛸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추임마를 축으로 놓기에는 좀 찜찜함이 있는데 마군 저는 서승훈이 탔다고 해가지고 저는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말이 오백오십 킬로미터대 나가는 말이고 뛸 것 같았어요. 뛸 것 같았는데 실전에서 고전했던 이유가 보십시오. 데뷔전에는 그래핑킹입니다. 도주 폭주하는 말이죠. 얘 따라가다가 데뷔전 천사백인데 뭐 어쨌거나 오착 버텼으면 되는 거거든요. 되는 건데 또 요번엔 소리 태풍을 만났고 완전 늦버려버렸어요. 그러면서 입상 실패입니다. 입상 실패인데 공백을 가지고 출전을 하는데 뭐 특별히 뭐 눈에 띄는 건 없어요. 근데 이 두 번과 다른 게 있죠. 이번 경주는 선행마가 없습니다. 선행마가 없어요. 그나마 이제 팔 번마 해피블루의 선행 가능성이 있는 정도지 다 대부분이 취마 일색입니다. 그럼 마공 같은 경우가 이제 앞에 한번 붙여볼 수 있는 조건이죠. 뭐 이렇게 또 늦바라면 그냥 또 <laughs> 뒤에서 고전할 가능성도 있지만 어, 데뷔전 일 번이면은 빠른 말은 아닌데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보폭각 힘으로 밀어붙여가지고 중간 정도 붙일 수 있다는 거죠. 잘하면 선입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 편성은 빠르지 않은 레이스이기 때문에 저는 삼 번 마군을 한번 추천을 드리겠고, 뭐 인기 일 위입니다. 어, 어차피 그 선행마가 없다는 측면에서 해피블루의 유리한 점도 있다. 살짝 고민이 됩니다. 고민되는데 어쨌거나 삼 번, 팔 번 사실 뭐 퍼플라인도 있잖아요. 에, 추이, 추이마로 가능성이 있는 퍼플라인도 있어서 조금 고민이 되는데 어쨌거나 어, 편성으로는 일단 마군이 일단 눈에 띄고 어, 선행이란 측면에서 역시 팔 번마 해피블루도 눈에 띄는 경주입니다. 나머지 마필들은 고만고만합니다. 삼 경주입니다. 아, 이거는 승부처 경주로 갑니다. 큰 배당을 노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 일요일날 그래도 하나, 하나는 승부처 무조건 맞춰야 된다는 생각에 한 마리는 올 수 있다라고 보고요. 후착을 복병을 보는 경주인데 사실 이 경주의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누가 선행 나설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경우라면 패스트 퓨리 제일 빠릅니다. 근데 굿매직도 모르죠. 찌르고 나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가장 빠른 마필은 아나스타샤입니다. 얘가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어요. 말이 끌고 가가지고 단독 선행인데 요게 선행 찌를 가능성이 있어요. 되건 안 되건. 그리고 하늘제왕 같은 경우도 직전에 선행, 얘는 뭐 선행은 뭐 쉽지 않은데 어쨌거나 앞선이 좀 빡빡한 레이스이기 때문에 선취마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제 판단에 선취마가 올라올 것 같고 일단 상경주 믿는 축에 붙여서 제가 보는 말 한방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경주도 한번 승부처 경주로 붙겠습니다. 에, 축이 없지요. 어, 축이 없습니다. 에, 오케이 썬더 결정력 없는 말이고, 패트리엇 고개가 높은 마필이고, 머니케이스 역시 결정력 없, 없는 말이고요. 그래서 여수 토네이도가 팔리는데 보시면 최근에 뭐 다 최적 전개 아니면 음, 선입 심한 배 앞이 무너져가지고 온 정도이기 때문에 믿음이 안 갑니다. 일단 거리라는 변수는 있습니다만 복병은 예고요. 복병은 예고요. 일단 여기는 축이 없다는 측면에서 저는 사경주 노리는 말 놓고 한번 승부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전개는 나온더 플래시가 여기 선행입니다. 선행이기 때문에 뭐 제일 유리한데 이때 뭐 선행 나서고도 청호보스한테 한번 깨진 측면이 있죠. 근데 뭐 이번엔 다릅니다. 청호보스가 게이트가 외곽이고 그래서 음 이번에 뭐 선행 버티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제일 찜찜한 거예요. 패출혈. 보통 패출혈 암말들 경주 떨어, 떨어지죠. 어, 패출혈한 말들의 경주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개는 굉장히 유리한데 뭐 얘를 축으로 놓지는 못한다. 저는 어, 그렇고 이 청호보스인데요. 청호보스를 보시면 다 최근에 일, 이 번 게이트에서 좋은 전개에서 입상에 성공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직전에 같이 뛴 말들이 다 졸전하고 있네요. 아틀라스 꽝 났고 승, 승리 매직킹도 꽝 나가지고 음, 좀 애매하고요. 사실 게이트가 괜찮다면 청호보스가 제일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게이트가 이번에 팔 번입니다. 물론 선입으로 이렇게 가능성이 있는데 음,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헬로윈 파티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애증의 말입니다. 저는 <laughs> 애증의 말인데 이 말이 왜 조개 때 잘 뛰는데 실전에서 못 뛰나 제, 제가 여러 번 연구해 본 결과는 직선에서 발을 못 바꿉니다. 근데 골 때린 말인데 이 말은 따라가면 또 직선에서 발을 바꿔요. 이렇게 따라가면 직선에서 발을 바꿉니다. 이번에 앞에 붙이기 때문에 발을 못 바꿀 겁니다.
천이백이라면 한, 진짜 믿고 한번 승부를 때려봤을 텐데 천사백은 조금 애매해요. 하지만 전개 제일 좋습니다. 이 번이 선행 나는 조-, 선행 나선다는 조건이면 오가 바로 옆에 붙일 수 있어요. 혹 모르죠. 오가 그냥 선행 내빼버릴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최근에 굉장히 어떤 실수 없이 잘 타주는 기수 중에 하나가 정도윤입니다. 정도윤이고 음, 여건이 좋습니다. 여건이 좋아요. 제발 요번에 직전처럼 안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요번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앞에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기수가 어떻게 선택하느냐도 뭐 중요합니다만 어쨌거나 제 판단에는 오 번이 앞에 붙일 것 같다. 이 번, 오 번 이렇게 앞에 나갈 수 있는 전개라면 천사백 경주거리는 버틸 수 있는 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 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병 많잖아요. 백구도 있고 뭐, 뭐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이것도 뭔가 터질 것 같은 어떤 냄새가 나는 경주인데 저는 오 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육 경주입니다. 쉬울 수도 있고 뭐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되는 말이 일단 많고요. 갤럭시 로드가 있고 스타이, 워리어 클래스, 클린샷, 말리부별, 볼라벤. 안 되는 말이 몇 도 없네요. 삼 번이 뭐 강축으로 팔릴 텐데 뭐 알아서 하시고요. 저도 안 보는 말 아니에요. 어, 클린샷입니다. 이때는 워리어 클래스 거의 따라잡을 뻔했고요. 이때는 이만 신차입니다. 근데 왜 직전에 왜 꼴찌를 했냐? 줄서기 경마. 줄서기 경마입니다. 직전에 베텔게우스하고 볼라벤하고 앞에 나갔는데 둘이 뭐 거의 짠 것처럼 <laughs> 경주를 굉장히 느리게 이끌었습니다. 물론 제가 이 경주 템포를 보면서 분석을 하는데 그게 틀릴 때도 있어요. 사실 소리 태풍 같은 경우는 예, 직전 경주가 일 분 공사 초 뭐 육인가 그래가지고 요번에 안 될 줄 알았는데 또 어제도 일 분 공사 초 오예요. 그래서 줄서기 경마처럼 느리게 이끌어가지고 어, 뭐 들어왔는데 이 해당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겁니다. 사 경주. 해당 경주도 일 분 공사 초 일인가 엄청나게 느린 어떤, 에, 레이스였기 때문에 또 기수도 아주 멍 때리, 멍 때렸어요. 멍 때렸습니다. 뒤에 있다가 뭐 무빙 붙이려고 하다가 뭐 뒤로 밀리고 막 그러면서 좀 제대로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추임말은 결국은 앞에 말들이 어느 정도 싸워줘야 올라올 수 있는데 직전에 뭐 철저하게 줄서기 경마였기 때문에 꽉 났고 이때는 경주가 뭐 일 분 공일 초 페이스, 천 미터까지 일 분 공일 초 페이스니까 앞에서 치고받고 하니까 그냥 클리션이 날라왔죠. 이 해당 두 번의 경주는.
근데 이번 경주는 앞에서 싸울 거야, 안 싸울 거예요? 알 수는 없는데 일 번 앞에 나가야 될 거예요. 스타일도 앞에 붙이려고 할 거고, 워리어 클래스는 뭐 약간 선택입니다. 얘는 뭐 알아서 해도 돼요. 여기 볼라베는 뭐 선행, 선행 출하이가 예상되고, 여기 불의검도 선행 출하이, 장산바비도 앞에 붙입니다. 일단 앞에 나가야 되는 마필 십 번, 칠 번, 일 번. 얘, 얘네 세 마리는 선행 싸움을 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저는 뭐 사 번 클린샷, 클린샷이라는 마필도 올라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되고, 기수가 일단 정도에 있는 측면에서 저는 이번 경우 최대 복병은 사 번마 클린샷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요일 여섯 개 경주 분석 마쳤습니다. 일단 뭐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음, 주로 정비를 해서 안쪽 주로가 무겁지 않습니다. 안쪽 주로에 있는 말들의 능력이 되면 주로 걱정 안, 안 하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요일 건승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